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네, 자폐증 눈 마주치기 힘든 이유. 이 자폐증이다 그러면은 예, 발달장애입니다. 이게 스스로 닫은 병, 스스로 닫은 병, 이게 잘못된 용어죠. 그래서 스스로 닫은 병이 아니라 우리가 겉으로 보기에는 어, 이 아이들이 자기 혼자만 있고 그리고 다른 사람들과 상호작용을 못하니까 이거를 그냥 아, 스스로 닫은 병이구나 이렇게 해서 스, 스스로 닫은 병, 이런 자폐증이라는 용어를 썼는데 이건 잘못된 용어예요. 네, 그래서 예, 발달에 지체가 있고 이상 발달이 나타났고 발달에 불균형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수천 명의 이 아동들을 예, 재활을 하면서 내린 결론들은 뭐냐면은 이 자폐증 아동들 중에 많은 아동들이 태아기 발달 상황에 머물러 있는 아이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나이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한 다섯 살 정도가 됐는데 이 아이가 태아기 발달 수준이다 그러면 어떨까요? 태아기에 있는 발달 수준에 있다 그러면은 반짝반짝 짝짝꿍 곤지곤지 이걸 못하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이것도 십이 개월 정도 발달 수준이 돼야지 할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아이들이 눈 맞춤도 잘 못하고 불러서 반응도 잘 못하고 이러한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갓 태어난 태아가 엄마 양수와 다른 산모의 양수를 이렇게 두면은 엄마 양수 쪽으로 고개를 돌리거든요. 이건 뭐냐면은 예, 우리가 이 감각기관이 있어요. 눈, 귀, 코, 혀, 온몸의 피부라는 이 감각기관들이, 이 감각기관이 결국에는 뇌와 연결되어 있는 거죠. 뇌와. 그래서 이 눈이라는 것은 이 뒤쪽으로 이렇게 반대쪽 이렇게 뒤쪽으로 해서 후두엽 쪽으로 연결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귀도 이 반대쪽으로 측두엽 쪽으로 연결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쵸? 예, 코와 혀도 이 변연계 쪽으로 연결이 되어 있는 겁니다. 다. 그리고 이 손과 다리 이런 것들도 두정엽 쪽으로 다 연결이 되어 있는 건데, 네, 그래서 이 예를 들어서 우리가 한마디로 간단하게 생각해 보면은 어, 앞에 있는 물건이 이게 볼펜이다라는 것을, 이게 볼펜이야, 이걸, 이것을 우리가 말하기 위해서는 눈과 연결되어 있는 뇌세포, 그쵸? 눈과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뇌세포가 에, 이게 자, 연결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눈, 눈이라는 이 신체 기관이 에, 이상이 있으면 안 되고, 이 연결되어 있는 신경에 이상이 있으면 안 되고, 그 뇌세포들이 이제 연결이 돼야 되는 거예요. 눈과 연결되어 있는 뇌세포들이 연결이 돼서 거기서 우리 정신 속에 요, 요렇게 생긴 게 뭐다?
에, 요게 바로 볼펜이라고 한다라는 언어적 기억이 있어야지 이걸 볼펜이라고 우리가 말할 수가 있는 거예요. 고로 한마디로 말해서 눈이라는 감각기관과 신경 그리고 뇌세포들 간의 상호작용이 원활하게 이루어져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심지어는 볼펜을 보는 순간 이 볼펜을 누가 선물해 줬다 그러면은 그 사람과의 추억이 떠오른단 말이에요. 그래서 눈과 연결되어 있는 뇌세포들이 폭넓게 연결되면은 그러면은 다양한 상상도 하게 되고 추억도 떠올리게 되고 그 다음에 거기서 어떤 감정을 느껴가지고 눈물도 흘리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뇌가 깊이 연결되고 폭넓게 연결되는 게 되게 중요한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눈에는 문제가 없는데 이 아이가 뭐 예를 들어서 물건들이 있다 그러면 장애물들을 피해 간단 말이죠. 그래서 눈에는 문제가 없는데 그런데 눈과 연결되어 있는 뇌세포들이 활성화되어 있지 못하고 연결이 확장되지 못하면은 눈 맞춤을 잘 못하는 거예요. 눈 맞춤을. 예, 그래서 예, 눈과 뇌와 정신의 하나 활동이다. 이렇게 개념을 잡으면 될 겁니다. 네, 그래서 이 지금 이 코미디닷컴에서 자폐증 눈 맞추기 힘든 이유, 이 정수리에 위치한, 네, 눈과 연결되어 있는 이 뇌세포죠. 에, 두정엽 뒤쪽 부위가 활성화 떨어졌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에, 여기 보게 되면은 에, 눈을 맞추려고 할 때 후두 정피질에서 활동성이 떨어진다는 사실을 발견했다라는 거죠. 에, 그래서 이 영역이 활성화되지 않으면은 에, 결국에는 에, 눈 맞춤을 잘 못하게 된다, 이렇게 보고 있는 건데, 에, 사실상 제가 에, 간단하게 설명을 드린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에, 눈과 연결되어 있는 뇌세포, 그리고 그 뇌세포들이 폭넓게 연결되어야 된다, 깊이 있게 연결되어야 된다. 이게 되게 중요한 핵심이고요. 이렇게 되기 위해서는 에, 발달은 순서적으로 전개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아이의 발달을 검사를 해봤는데 예를 들어서 반짝반짝 짝짝꿍 곤지곤지 했는데 못한다. 그럼 발달 수준이 십이 개월 이하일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정밀적으로 발달 검사를 해서 십이 개월 이전이다 그러면은 이 아이가 엄마도 못 알아보고 애착도 형성되지 않았다 그러면은 태아기 발달 지체적 상황에 놓여져 있을 수 있어요. 거기에 적합한 발달 활동은 뭐다? 발달은 발달에 적합하게 해야지 발달이 촉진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럴 때는 가장 중요한 것은 접촉놀이에요. 접촉놀이. 엄마와 태아가 연결되어 있는 것처럼, 엄마와 태아가 에, 안고 있는 것처럼 아이에게 끊임없이 접촉놀이를 해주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 또 중요한 건 뭐냐면은 에, 활동을 해야 돼요. 활동. 근데 뇌세포들이 좀 강하게 연결될 수 있는 그런 활동으로 좋은 게 평균대입니다. 평균대. 그래서 평균대에다가 장애물을 많이 올려놔가지고 아이가 에, 요거를 넘어가야지, 넘어가야지 하고 생각을 하게끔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 여섯 살 아이를 만났는데 이 아이는 어, 가만히 두면은 그냥 어, 어 하고 소리 지르고 다니고, 혼자 있으면은 먼 산을 바라보고 있는 것처럼 있고, 그러니까 어머니는 무슨 얘기를 하냐면은 이 아이가 나를 엄마로 느끼는지 모르겠어요. 다른 아이는 에, 내가 뭐 예를 들어서 엄마가 쓰레기 버리러 간다 그러면 막 울고 불고, 어, 떨어지지 않으려고, 에, 막 그러는데, 시장에 가서도 손, 손을 꼭 잡고 엄마랑 안 떨어지려고 하는데, 얘는 시장에 가서 손을 놓으면은 사라져 버리고, 그리고 내가 쓰레기를 버리러 나가든 말든 신경을 안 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아이를 임상을 할 때 이 아이를 어떻게 해야 될까 이거 고민을 했어요. 고민을. 여섯 살 아이인데, 그래서 이 아이를 도무지 이, 이 아이가 생각할 수 있게끔 만들어야 된다, 된다는 생각을 했는데 도무지 방법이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평균대에다가 이 아이를 올려놨더니 이 아이가 나사 풀린 아이 같았는데 평균대를 지나갈 때는 집중하는 모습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 평균대에다가 장애물을 에, 낮게부터 해서 높게, 그리고 단순하게 복잡하게 평균대를 스무 개를 샀어요. 스무 개. 예, 스무 개를 예, 한 이백만 원 들여가지고, 하나에 한 십만 원씩 한 이백만 원 들여가지고, 예, 스무 개를 사가지고 이 평균대를 가지고 막 다양하게 연결을 해 놓은 겁니다. 이걸 아주 복잡한 거미망처럼, 거미줄 망처럼 연결해 가지고 이걸 가지고 이제 아이한테 적용을 했는데, 이 아이가 놀랍게도 여섯 살짜리 아이가 점점 이제 전에는 반짝반짝 짝짝꿍 곤지곤지 이게 안 되는데 이게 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는 이 아이가 저의 동작을 다양하게 따라하는 동작 상호작용이 되는 거예요. 그 이제 어머니께서 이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갑자기 전화를 하셔가지고 우리 아이가 제가 쓰레기 버리러 나갔는데 이 아이가 문 앞에서 울고 있었다. 처음 보는 현상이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는 이 아이한테 엄마라는 소리를 듣는 게 소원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는데 이제 시장에 갔는데 엄마한테 붙어 있, 있다라는 거예요. 애착이 생긴 거예요. 애착. 이게 발달이 된 거죠, 이제. 그리고 나서 에, 엄마가 아주 기쁜 소리로 전화를 해가지고 선생님 드디어 아이가 에, 저한테 엄마라고 했어요. 예, 그래서 아이가 이 높은 음으로 엄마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너무 행복해 했던 그러한 모습이 있는데, 그 처음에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스스로 다듬 병 이렇게 내렸잖아요. 정의를. 스스로 다듬 병, 이게 잘못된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에, 이상 발달이 나타날 수 있다. 그리고 발달의 불균형, 그러니까 인지, 정서, 사회성, 언어, 행동에 발달 불균형이 나타날 수 있다. 그리고 이제 이 아이의 발달이 지연되는데 심지어는 태아기 발달 지체까지 갈 수 있다. 이러한 사실들을 확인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인간의 모든 정신과 뇌와 신체, 정신과 뇌와 신체가 하나로 연결되어서 깊게 폭넓게 상호작용해야 된다. 그래서 이게 이제 mind, M, B, brain, 그 다음에 P, physical, 신체, A, activity에서 엠비피에이라는 이론을 제가 창시하게 됩니다. 그래서 인간의 정신과 뇌와 신체가 활동하는 정신 내 신체 활동, 그래서 인간의 모든 활동은 정신 내 신체 활동인데 이 뇌세포의 연결망이 확대되고 깊어지고 연결망이 폭넓어지는 거, 이것이 이제 인간의 발달의 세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신체가 움직이는 것은 신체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뇌가 움직이는 거예요. 뇌는 쓰면 쓸수록 발달되죠. 그래서 이 아이가 발달이 여섯 살짜리 아이가 태아기 발달 상황에 있었지만 이 발달에서 깨어나가지고 이 아이가 결국에는 이제 애착이 생기고 십이 개월 수준으로 올라오고, 그래서 동작 모방, 행동 모방이 이루어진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음악을 틀어놓고 율동을 해도 아이가 율동을 함께 따라하는 아이가 된 거예요. 예, 그래서 저는 이게 수천 명의 아이들을 임상을 하면서 예, 아이의 발달 불균형 정도, 예, 특히 인지 발달과 정서 발달의 예, 불균형 정도, 인지 발달은 칠십이 개월, 예, 육십에서 칠십이 개월 수준인데 예, 이 정서 발달은 십이에서 십팔 개월이다. 그럼 이걸 균형을 맞춰주는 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이런 거를 뭐 대학에서 가르쳐 주질 않죠. 왜냐하면은 교수들이 직접 이렇게 임상을 하면서 탐구한 사례들이 별로 없어요. 네, 그래서 저는 현장에서 이제 아이들한테 배운 거죠. 아이들한테. 아이들 임상하면서 제가 탐구를 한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아이들의 이상 발달이 나타난다. 그러면은 어디에 뭔가 집착하고 뭐 영상 매체에 집착한다든지 글자 숫자, 음악에 집착한다. 그러면은 그 이상 발달을 먼저 제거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지체된 발달을 끌어올려주는 거죠. 예, 이렇게 해가지고 예, 이 자폐증의 재활에 도움을 줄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 자폐증 발달장애, 예, 이런 또 아동 심리치료해 가지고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을 남겨주시면은 제가 에, 또 자세히 영상을 만들어서 여러분들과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